먼지.
어?
먼지. 대봉아, 좋아? 그거 계속 치러. 더 쳐라, 냐옹. 링게나, 더 쳐라, 더.
고양이 님이야. 엉덩이도 두들려줘야 되고 밥 먹는 것도 봐줘야 되고 물 먹는 것도 봐줘야 되고. 어?
좋다는 건지 싫다는 건지 모르겠어.
그러니까 모르겠어. 어우.
귀여워.
아! 아, 열심히 털었는데.
귀여워.
열심히 털었는데. 응?
옆에 붙어가지고.
아, 왜 또 이러는데?
더 쳐라. <laughs> 링게나. 더 쳐라. <laughs>